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3년 2월 23일 목요일 최고의 날. 내가 만약 곧 이 땅을 떠난다면 나는 무엇을 가장 힘써 알리고 싶을까? 베드로후서 1장. 월급을 받는 사람은 월말이 왜 이렇게 늦게 오는가 하고, 월급을 주는 사람은 월말이 왜 이렇게 빨리 오는가 한다는 말을 이전에 들은 적이 있다. 나는 월급을 주는 사람의 카테고리가 아닌가 한다. 월말이 되면 계산해야 할 것이 참으로 많다. 이번 2월 달에는 건축헌금이 기부금 영수증을 발급하지 않아도 되는 오병이어 계좌로만으로도 약 2,700만 원이 들어왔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다. 그러나 덕분에 평상시 오병이어 들어오는 헌금은 줄었다. 많은 분들이 평상시 보내는 헌금 대신에 건축 헌금 용도로 보내주셨기 때문이다. 어떤 분은 평상시 보내시던 어떤 지정 헌금을 아예 건축 헌금으로 용도 변경을 부탁하신 분도 있어서 월말이 되는 지금 이렇게 저렇게 계산을 해보니 오병이어 계좌에서는 지금 1천만 원가량이 마이너스가 되었다. 이렇게 된 이유 중 하나는 한동대학교에 케냐 학생 3명을 보내서 1년의 시간이 지났고 이제 2년째 첫 학기 등록금을 이번 주까지 한꺼번에 내야 했기 때문인 것 같다. 매 학기 이 세 학생의 학비가 약 2천만 원이 들어간다. 매달 장학금 용도로 지정 헌금이 들어오지만 학기 초에는 한꺼번에 학비를 내야 한다. 학비뿐 아니라 기숙사비, 생활비, 건강보험비, 비행기 티켓, 핸드폰 사용비까지 모두 한꺼번에 내야 하기 때문에 그렇다. 전도용 마스크 후원금도 사실 만만치 않다. 매달 4만 장가량 요즘도 전도용으로 나가고 있다. 덧신도 함께 나가는데 덧신 가격이 당연 마스크 가격보다 더 높다. 전도용품 후원금이 모자랄 때는 나에게 연락이 온다. 당연 내가 이렇게 저렇게 모자라는 후원금을 넣는다. 이번에 기술학교 학생들이 1,020명으로 늘었다. 673명에서 1,020명으로 늘었으니 당연 재정은 더 필요할 수밖에 없다. 일단 학생들의 학교에서 먹는 식사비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일단 건축헌금으로 쓰겠다고 말한 어떤 헌금이 있었는데 조금 전 문자를 보냈다. 건축헌금보다 지금 식량헌금이 급해서 그리로 목적을 달리해도 되겠냐고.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은 흐흐 당연 그렇게 하라고 할 사람에게 물어보는 것이다. 나랑 아주 편한 사람이니까 말이다. 그리고 내가 다시 카톡 내용을 보니 케냐 교회 사역에 쓰라고 했는데 내가 먼저 그것을 건축 헌금에 사용하겠다고 말했으니 식량 헌금도 케냐 교회 사역이니 당연 동의해 줄 것을 알기에 감사 감사. 에벤에셀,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항상 그러했듯이 이번 달도 모든 것은 다 잘 채워질 것이다. 베드로후서 1장 15절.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And I will make every effort to see that after my departure you will always be able to remember these things. 이 말씀을 대하니 지난번 베드로후서 1장을 묵상할 때도 이 구절로 묵상했었던 기억이 난다. 사도 베드로는 이제 이 땅을 떠나는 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자기가 이 땅을 떠나고 난 다음에도 당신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 무엇을 가장 깊이 기억해야 하는가에 대한 것을 생각한 것 같다. 나도 이 부분에서 내가 이 땅을 떠나고 난 다음 나는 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무엇을 꼭 기억하게 하고 싶은가에 대한 것을 접목했던 것 같다. 우리 딸이 결혼을 하고 이제 나와 함께 살고 있지 않는데 가끔 보이스톡으로 통화를 한다. 그 딸이 얼마 전 해준 이야기가 기억난다. 엄마, 나는 엄마가 나에게 해준 많은 것이 감사하지만 가장 감사한 것은 나로 하여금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을 가르쳐 준 거야. 그래서 지금도 어떤 일을 만나도 늘 하나님 음성을 들으면서 나의 삶의 방향을 정할 수 있어서 그것이 정말 고마워. 그리고 딸이 어려운 일을 겪는 것 같아서 내가 격려의 말을 해주면 딸이 항상 해주는 말이 있다. 엄마, 내가 누구 딸인데 나 자라면서 엄마 아빠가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갔는지 본 게 있잖아. 나 잘할 거야. 엄마는 염려할 거 아무것도 없어. 내가 내 딸에게 가르치고 보여준 것은 모두 하나님에 대한 것이었다고 나는 생각한다. 7살 때부터 큐티하는 것 가르쳐준 것, 11조에서 16조까지 헌금하는 것 가르쳐준 것, 선행 가르쳐준 것. 내 12명의 멘티들이 귀가 따갑게 들었던 것이 있다면 큐티 매일 일관성 가지고 하는 것, 무슨 일을 만나도 시선을 예수께 집중하는 것, 선행하는 것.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만일 제가 베드로 사도처럼 곧 이 땅에서 떠나는 것을 알게 된다면 나는 무엇을 가장 힘써 내가 떠난 후에도 기억나게 하기를 힘쓰면 좋을까요? 마음과 뜻과 몸과 정성 다해 목숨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첫째 계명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둘째 계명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침에 일어나면서 제일 먼저 주님께 사랑 고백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이웃을 사랑하는 일로 하루를 꽉 채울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주님, 오늘은 한동대학교 장학생인 새 학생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이번 주말에 다시 한동대에 새 학기 개학이 되어서 한국으로 가니 한국 가기 전 만나 격려, 칭찬, 위로, 힘을 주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 학생들을 위해 장학금을 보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의 수고와 힘씀이 헛되지 않도록 이 새 학생 열심히 공부 잘하고 케냐로 돌아와서 자기의 백성들을 잘 섬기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들으면 들을수록 더더욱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가 가끔 내가 만일 내일 죽는다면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으신가요? 저는 때로 그런 생각합니다. 내가 만약에 내일 죽는다면 오늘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어떨 때는 그래서 옷장을 딱 열어보고 어휴, 내가 내일 이 땅이 없어진다면 이런 옷들 아무것도 필요 없겠지? 얼른 남들 줘야지. 그런 생각 들어서 지나가는 한 해 동안 앞으로 입으려고 하고 안 입었던 옷들 계속 있는 거 보면 다 뽑아서 얼른 남들 주고, 또 저는 살고 있는 곳이 케냐라서 너무 좋은 것은 내가 언제 무엇을 누구에게 주더라도 받는 사람들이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네요. 내가 내일 이 땅에서 없어지고 하늘나라로 간다면 오늘 이 땅에 참 많은 것들이 허무하고 부질없고 그런 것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는 그대의 친구에게, 그대의 가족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을까요? 꼭 유언이라기보다는 정말 이 나의 주위에 있었던 사람들이 내가 이 땅에서 없어지고 난 다음에 나로 말미암아 기억되는 것, 선행이라면 선행, 격려의 말이었다면 격려의 말, 그러한 것들이 어떠한 말을 내가 남겨놓으면은 이 사람들이 정말 내 주위의 지인들이 내가 없어지고 난 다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는데 내가 연결고리가 되는 통로가 된 그러한 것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 하게 되지 않나요?
저는 선행을 하는 거 좋아하는데요. 제가 그래서 어떨 때는 말할 때 남에게 감동 주는 것이 나의 취미다. 선행이 나의 취미다. 이런 말도 하는데 사람들이 내가 선행을 했기 때문에 내가 좋은 사람이라고 기억하는 것보다는 나의 선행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알려졌으면 참으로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God is good. 하나님은 선하시다. 항상 선하시다. 항상 선하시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도 또한 우리가 남들을 격려하고 칭찬하는 것도 모두 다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통로가 되기 위함이 아닌가 합니다. 우리의 매일매일 저희들의 삶이 물론 넘어질 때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 항상 기본 자세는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바란다 하는 그러한 동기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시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갈 그대 칭찬합니다. 기립박수 보내드립니다. 응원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